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흐르니 죄 많은 형제여 값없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구하며 눈보다 믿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보혈의 공로를 없어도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그 흉악한 강도는 죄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며 용서받은 같이 곧 용서받으리. 나 믿노라 다 믿노라 보혈의 공로를 없어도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즐거운 곡 목조로 노래 부르리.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하고 나라와 민족과 또 오늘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를 달라고 다 같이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었음이라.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창에 들어갈지어다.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오늘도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성령 하나님을 참으로 인정하고 환영하고 의지합니다. 바람같이 생수같이 불같이 우리 가운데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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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이 시간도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청구합니다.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사지백체 뼈마디 골수 관절 속에 예수의 피로 다 수혈하시고 씻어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예배하는 자리에 나와 하나님 거룩함으로 거룩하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저희들의 깨끗하고 맑은 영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고자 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의 대한민국 한반도에 전쟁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이 민족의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참으로 진리 안에서 바르게 행할 수 있도록 바른 길로 옳은 길로 선한 길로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돌아오게 하시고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민족의 백성들 되어질 수 있도록 만국의 족속들아 여호와께 영광을 돌릴지어다. 영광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했사오니 모든 백성들이 만국의 백성들이 온 세상 열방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북쪽 러시아를 통하여 세계의 아버지 하나님의 평화를 위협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한반도의 평화가 참으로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위태로운 지경에 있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핵무기의 아버지 하나님의 미사일과 장사포 또 여러 가지 많은 전쟁의 무기들을 예수의 피로 다 봉해 주시옵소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다 봉해 주시옵소서. 악의 도구로 사용하지 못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민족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 정말 아버지 지도자를 세우신 줄로 믿사오니 이 민족의 지도자들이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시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자들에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는 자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깨닫게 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분열과 다툼이 없이 분쟁이 없이 하나님 아버지 지혜와 슬기와 사랑으로 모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참으로 진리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계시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대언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참으로 음성이 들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 앞길에 장애물이 되어져 있는 원수마귀 사단들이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다 파쇄되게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평강을 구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주의 종들의 눈물과 기도와 간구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 예수 그리스도 감사하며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엘서 우리 2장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페이지수로 1270 페이지입니다. 1271페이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자, 1절에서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laughs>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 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습니다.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이 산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 같고 불꽃이 직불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줄을 벌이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줄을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 들어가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니 주께서 혹시 마음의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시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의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파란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예, 자, 오늘 요엘서 2장에서는 여호와의 날을 경고하는 예, 자, 메뚜기 떼와 그리고 크고 두려운 날이 임하게 되어질 것을 말씀해주는 예, 예언의 말씀인 가운데 있습니다. 임박한 여호와의 날은 예, 자, 나팔과 경고의 소리를 알려줘야만 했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은 여러 차례 경고되기도 했습니다. 그날에 많고 강한 백성들이 자, 메뚜기처럼 이르게 될 것이다 하고 1장 3절에서 말씀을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1장 3절에 예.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예. 자, 이처럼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인 것입니다. 크고 두려운 날이 임하게 되어질 터인데 그날에는 많고 강한 백성들이 예, 자, 이르게 되어진다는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 많고 강한 백성은 세계를 천하통일한 자, 앗수르 제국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주변 세계에서 예, 신들과 같은 존재였다고 합니다. 그들의 칼과 말발굽 아래에서 모든 민족과 나라가 무릎을 꿇게 되어진 사건인 것입니다. 그 많음으로 인해 이스라엘이 어둡고 캄캄해졌다는 것입니다. 구름이 빽빽이 낀 자, 날씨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은 자고 이래로 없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심판의 날과 자, 신은 앞으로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질 심판의 날과 그 신은 이와 같을 것이라는 것을 예고해 주기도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날에 성읍들이 모두가 다 자, 전멸되어졌다. 예, 4절에서부터의 10절 말씀인 것입니다. 그들은 예, 성을 기어 오르고 성중에 뛰어 들어가 예, 집에 기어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전쟁을 통하여 정복하게 되어지면 예, 자, 이처럼 성읍에 뛰어 들어오고 그리고 성벽을 기어 올라오게 되어지며 예, 무수하게 많은 것을 파괴하고 또한 생명을 죽이면서 예, 그들이 강포를 행하는 것들을 우리가 전쟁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 앞에서 땅이 진동하게 되어졌고 하늘이 떨게 되어졌으며 해와 달이 캄캄하여 별들이 빛을 잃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당할 여호와의 날도 자, 지금 전쟁으로 인하여서 그 당시에 정말로 우리가 사극에 보면은 막 성읍을 치러 올라가게 되어지고 성벽을 기어 올라가게 되어지고 위에서는 활을 쏘고 아래에서는 정말로 또 활을 쏘며 방패를 가지고 이렇처럼 행하는 가운데 있었으나 지금의 전쟁은 미사일과 핵무기 전쟁인 것입니다. 예, 성벽도 기어오를 일도 없습니다. 예. 그냥 미사일과 핵무기 전쟁을 하게 되어지는데 이것들이 떨어지게 되어지면은요, 다 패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날의 여호와의 명령이 강하게 임하게 되어질 것이다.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 민족의 백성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뒤로하고 저들이 세상의 헛된 우상과 그리고 헛된 신을 숭배하며 저들의 마음을 빼앗기며 살아가는 가운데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재앙의 날, 여호와의 날, 그날이 바로 심판의 날이 되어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여호와의 날을 전쟁을 알리는 나팔 소리로 시작되어진 말씀을 주셨지요. 어두움, 짙은 구름 등은 신년의 상징으로 여기서는 이스라엘을 심판할 군대를 가리키는 말씀이 되어집니다. 그 군대가 하나님의 백성의 땅, 가나안을 황폐하게 만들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말이 달리는 소리, 사람이 튀는 소리, 뛰는 소리, 병거의 소리, 불타는 소리, 그리고 외통하고 곡하는 소리들, 이러한 것들이 침략자들의 압도적인 힘을 강하게 표현해주는 말씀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훈련된 용사들로 성을 포위하고 그리고 함락하기 위하여서 적극적으로 싸움을 해온다는 것입니다. 성벽을 기어오르고 어떤 상황에도 대오를 흐트리지 않고 진군해서 결국 성을 완전히 정복하는 용맹스러운 군대라는 것을 표현해 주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하는 무섭고 강한 강대한 군대의 대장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나라 열방의 모든 민족과 나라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다스리고 그리고 섭리하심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에 빠지게 되어지면은 이방의 군대들을 통하여서 강하게 자 응징하는 것을 말해주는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2절부터 우리 다시금 14절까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어디로 돌아오라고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고 세상 문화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 오늘날 먹고 마시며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생활이 너무나도 풍족하다 보니까 다 직장 생활이 바쁘다, 뭐가 바쁘다, 새벽 시간에도 예배하는 시간에도 성전을 찾아 예배하는 가운데 있지 아니하기 때문에 1장 15절에서는 제사장들아 금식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주의 성전에 모여서 함께 제사를 드리는 이 제사도 무너지는 가운데 있지 않느냐 하고 말씀해 주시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라고요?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만 우리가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을 찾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리라고 아모스 5장 8절에도 말씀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은 육신적인 눈만 가지고 살아가면은 세상의 너무나도 문화가 발달했고 우리의 생활과학이 너무나 발달해서 얼마나 디지털 시대의 IT 산업을 통하여 편리하게 살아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편리한 만큼 이제 어떻게 해요? 우리들의 마음을 다 그것들에게 빼앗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마음을 찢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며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13절 말씀 또 읽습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예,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예배가 다시금 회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가 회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첫사랑이 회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구속하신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그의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했으나 여러분, 우리가 이 구원이 이 땅에서 완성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우리는 어떻게 해요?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참으로 주신 율례와 법도와 계명을 지키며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서 순례자의 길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마음을 찢으라, 심령을 찢으라, 예, 마음을 찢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택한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성민으로 삼으셨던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마음을 다하여 자 너희가 심령을 찢고 회개해서 예수의 피로 빨아서 새 옷을 입고 새 마음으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뭐 한다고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나니. 자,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자, 육신의 부모가 자녀가 잘못했습니다. 불순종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이 육신의 부모의 비유를 통하여서 그 자녀에게 매를 들었다가도 잘못했다고 싹싹싹싹 빌고 회개하면은 뭐 어떻게 해요? 예, 매를 내려놓게 되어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악을 깨닫고 불순종해서 돌이켜서 악한 마음과 불의한 마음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마음을 찢고 통회하고 회개하면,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서 거룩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재앙을 내리기로 했다가도 뭐 한다고요? 다시금 자비를 베풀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고 그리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시지 하지 아니하실런지 누가 알겠느냐? 예. 유다민족과 이스라엘 민족의 모든 백성들이 소제와 전제가 끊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 소제와 전제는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예배가 무너져 버리고 성전이 무너지고 믿음이 무너져 버린 가운데 있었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말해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자, 금식 기도를 선포하라. 예, 그 소리인 것입니다. 금식 기도요. 이사야서 58장 6절에서부터 12절 말씀까지 여호와께서 기뻐하는 금식은 자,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그리고 멍에와 압제를 풀어주고 그리고 포로된 것에서 자유케 하시며 하나님의 급속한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셔서 자, 어떻게 해요? 어떠한 병에 걸렸던지 주님이 치유하시고 낫게 하시고 회복하시는, 무너진 데를 자 보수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흉악의 결박, 원수 마귀를 통하여서 자 불순종, 불신앙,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도록 예배가 무너지게 하는 이 모든 흉악의 결박을 갖고 있는 원수 마귀들이 자 풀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처절한 사건에 접할 때마다 그들은 뭐 했어요? 예, 옷을 찢고 마음을 찢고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금식을 선포하고 자 기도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7장에서도 미스바에 모여서 그들이 금식하고 기도했더라 했습니다.
자, 북이스라엘 나라의 지도자인 아합 왕의 이세벨의 때에도 얼마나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하며 악을 행하는 가운데 있었을 때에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 올라가서 바알의 신상과 그리고 아스타롯의 신상에 850명을 불러 올려서 그곳에서 850대 1, 1대 850입니다. 그곳에 단을 수축하고 금식하고 그리고 단중에 물 12통을 붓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한 것입니다. 그때 우상을 섬기는 그들의 이방의 신상들은 아침부터 저녁이 해지기까지 불러도 대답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고 그리고 그곳에 통 12의 물을 갖다가 12통의 물을 갖다 붓고 그리고 엘리야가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불러 응답하는 하나님이여 하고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열왕기상 17장 38절에서 하나님의 불이 내려와서 단을 다 태우고 이방의 신상과 우상을 섬기는 가운데 있는 850명의 바알의 선지자들을 다 기드론 시내가에 데려다가 다 죽였다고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금식기도는 마음을 찢는 믿음의 운동에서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전체가 회개하는 운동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팔을 불어 금식일을 또한 선포를 하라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나팔을 불어서 금식일을 선포하라. 백성을 불러서 모으려면 나팔을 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 임박한 재앙의 날이 임했으므로 파수꾼은 나팔을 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전쟁이나 위험이나 경사나 애도 때에 백성들이 모여들어 정말로 이 나팔 소리를 듣고 하나님 앞에 모여들었다는 것입니다. 당대의 상황은 모든 환난을 협찬하기 위해서 합친 위기가 있기 때문에 정말로 모든 환난을 합친 위기가 심히 이미 시작되어졌다는 것을 알리는 나팔수의 소리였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금식일이 정해지고 성회가 선포되어지고 급박한 때일수록 전체가 나누어 금식하고 기도하고 회개하는 것이야말로 환난의 때를 통과할 수가 있는 최선의 방법인 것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17절입니다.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말미암아서 너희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며 이렇게 그들에게 비웃음거리가 되게 할 수 있겠나이까 하며 말하는 것입니다. 지도자인 제사장의 통곡의 기도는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 민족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남북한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며 간구해야 하는 기도뿐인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기업은 주의 백성이 형통하고 영구한 나라를 유지할 수 있는 그 길이 바로 백성을 불쌍히 여기며 통곡하고 금식하고 애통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주의 기업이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였으니 마지막 울부짖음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의 백성들을 구원해달라고 마지막 부르짖음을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다니엘의 기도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금식 기도는 절박한 때에 구원을 요청하는 마지막의 수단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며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마다, 환난이 닥쳤을 때마다, 또한 국가적으로 위기 속에 있을 때마다 우리는 전쟁의 나팔이 울리기 전에 회개의 나팔을 불며 하나님 앞에 마음을 찢고 긍휼을 구하는 기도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죄에서 돌아오기를, 악한 길에서 돌아오기를, 그리고 또한 아버지 무지함에서 돌아오기를, 그리고 우상숭배에서 돌아오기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 아버지 하나님 북한의 참으로 하나님 참으로 동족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들의 무지함과 어리석음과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지도자들의 악함을 하시는 가운데 있는 줄로 믿사오니 하루속히 저들이 회개하고 이 모든 아버지의 재앙의 날, 전쟁의 날, 그리고 하나님 여호와의 심판의 날이 우리에게 임박함을 볼 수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 앞에 모두가 주의 백성들이 주의 제사장들이 마음을 찢고 애통하며 금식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예수, 아버지, 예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지금의 주어진 아버지 하나님의 세상 문화가 너무나도 하나님 향락에 빠져 살기에 좋은 아버지 하나님의 문화 속에 살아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영적인 눈이 가리워져서 나는 부자라서 부요해서 부족함이 없다고 하며 하나님이여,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영적인 눈멀과 영적인 귀가 멀어 있는 것들을 하나님 영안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계시의 영이 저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환상과 지혜와 총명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예수, 예수, 오 예수, 예수,
오늘도 하나님 새벽을 주의 성전에서 예배하며 시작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 미라클 교회와 성도들 가정에 또 아버지 세우신 미라클 지역아동센터와 모든 학생들에게 하나님 복음이 복음이 복이 복음을 통하여 은혜를 있게 하여 주셨사오니 복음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 하나님 되어줄 수 있도록 저들의 삶 속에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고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음을 저들이 아버지하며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알릴 수 있는 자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미라클 나눔 천사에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봉사하는 믿음의 역사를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사오니 이 작은 일들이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리고 또한 아버지 외롭고 쓸쓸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의 떡 생명의 생수를 나눌 때에 하나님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게 하시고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며 영원의 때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구원받는 백성들의 무리가 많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그 백성들 구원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 예수, 예수, 오 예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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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예수, 예수,
저게 작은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이 되게 하시고 선한 눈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사역을 아버지 하나님의 감당함에 있어서 육체적으로 향하지 아니하도록 강건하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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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께서 치유하시고 낫게 하시고 회복하시고 생기의 영으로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채워 주옵소서.
오 예수, 아버지 하나님, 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기도하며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같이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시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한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